아니, 저렇게 건강해 보이는 마르코 씨한테도 부실한 면이 있었어요.
네.
예.
그러게요. 아, 나 진짜 사람들이 몰랐는데요.
진짜.
아.
그러니까요. 확인하셨죠?
네.
네.
저 그 motion capturing에서 보니까는요, 왼쪽 발목에
네.
네.
그 인대에 손상이 있었다는데 언제부터 그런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13살 때부터인가요? 예, 축구하다가, 예.
아.
그러면 아주 굉장히 오래된 부상이었네요.
그럼요. 예.
지병 수준이네, 지병.
그렇지요.
어릴 때 갑자기 그러니까.
지병이에요. 자르고 싶어요, 다.
안 돼, 안 돼.
예?
아유.
그렇게 오래전에 있었던 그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그 motion capturing 그 분석 결과에서는 확실하게 나와 있었어요.
네. 네.
예.
아.
네.
임팩트 전후에 왼쪽에 작용하는 그 힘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예,
예.
아.
그런 그래프 결과가 보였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윙할 때 그 임팩트하고 팔로우 스루까지 왼쪽 그 발 뒤꿈치를 완전히 이렇게 들고 스윙을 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맞아요.
네.
아.
그렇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왼쪽 발목에 이상이 있는 그런 골퍼들의 몸의 상태와 뭐 증상 같은 거 권오윤 박사님이 한번.
네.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지탱했기 때문에 왼쪽에는 힘이 없을 수 있어요.
네. 네.
한번 누워보실까요? 이쪽으로, 네, 절로 머리를 두시고 누워보세요.
네.
네, 누우시고, 다리를 이렇게 벌리셔서 지탱을,
네.
예.
벌려도 괜찮아요. 예, 예, 이제 벌린 건데 뭐.
아, 쑥스러워. 저 쑥스러워서요.
예, 예. 아, 여기 무슨 저 위생청결사가 딱딱 치면 들어오고, 들어오고 막.
예.
예, 예, 예.
이제 다리를 벌리세요.
그게 아니에요. 예, 예.
내가 이렇게 오므릴 거예요.
예, 예.
네.
네.
자, 힘을 줘보세요. 힘을 주지만 이렇게 왼다리는 이렇게 밀려와요. 이렇게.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힘 세게 주세요. 네.
이렇게 딱 힘을 주고 계세요. 왼다리만 물려네?
그래도 이렇게 왼다리는 이렇게 밀려져요.
완전히 <laughs> 힘 많이 주는데요.
아니, 왜 저 다리는 가만히 있는데 왜 이쪽만 그래요?
이 말을 안 들어요, 얘가. 나 분명히 힘을 주고 있는데 얘가 말을 안 들어요.
<laughs> 힘 주고 있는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
자, 시작.
희한하다.
세주세요.
예.
이렇게 밀려오죠?
왜 이 다리만 그래? 와.
네.
아, 지금 이쪽도 막 이렇게 힘을 주신
네,
같이 하신 거예요?
거예요?
같이 해야죠.
아니면 이쪽만 그러신 거예요?
같이 해도 이렇게.
얘가 말을 안 들어요, 얘가.
야, 아니, 내가 해보, 나 이거 일부러
얘가.
네, 네, 한번 해보세요.
그런 건가 한번 해볼게요. 아니, 뭐, 다리에 힘을 딱 주고.
벌리세요. 벌리시고, 자, 힘 주세요.
예, 빨리, 빨리.
박수홍 씨는 괜찮아요.
나 괜찮아요.
예, 예.
나 이런 사람이에요.
예, 그거 괜찮으세요.
예?
겁나죠?
그렇지요. 일단 그거부터
예, 겁이 나실 거예요.
아예.
먹어요.
예, 예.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걸 소개 많이 해가지고 이거 신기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한번 점검 좀 해주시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우리 평지에서는 잘 서 있을 수 있어요.
예. 네. 네.
근데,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라주셔서 그냥 쉽게 이렇게 서서 중심을 잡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 교수님 이거 올라가, 예. 예.
이렇게.
한쪽 발 뛰고?
예, 한 발 뛰셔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쓰고 딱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예.
예.
좀 발 높여보세요.
우리 교수님.
그렇죠.
살짝.
이렇게.
예.
네.
이렇게 해도 다 이렇게 유지하셔야 되는데,
교수님 이러다가 넘어지면 굉장히 큰 창피인 거 아시죠?
네.
예. 시범 보이다가 넘어지면.
안 넘어져요.
아, 안 넘어집니다. 아, 예. 발 디디셨는데?
그래서,
저는요, 걸어가다가요, 갑자기 땅에 이렇게 파져 있잖아요?
갑자기 발을 디디셨는데? 파져 있으면,
그럼 딱 닿는 순간에 힘이,
겹치니까.
예.
예, 딱 힘이 빠져서요.
이렇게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빠 뭐
예.
아.
하냐고. 아니 그냥 스텝 기억하고 있다고. 이렇게 놀리고.
무슨 춤 스텝, 뭐 춤 스텝.
예.
그래서
아 근데 발목에 힘이 없으니까요. 살짝 이렇게 잘못 밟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무너진다는 거 저 알아요.
네.
이거 한번 올라가서 지금 교수님이 보여주신 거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시죠. 한번 해보실까요?
진짜, 진짜 발목이 약한지
네. 자,
아니요.
자꾸 올라가셔서 앞에 보시고, 예.
이제 자꾸 올라가시고 돌아보세요. 돌아보시고 요 앞으로 좀 나오셔야 돼요.
예.
다음에.
네, 앞으로 나오시고 이제 오른쪽이 괜찮으니까 오른쪽을 한번 해보세요.
왼발을, 예.
네. 오른쪽도 뭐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아요. 약간 구부리셔야 돼요, 무릎을.
잘하시네.
아니요. 아까 전에 선생님 여기서 하셨잖아요.
어이구, 예.
왜 이쪽으로 날고.
<laughs>
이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그럼 제가
아니요, 아니요, 저는
교수님 보여주시고. 아, 이거 굉장히, 예.
여기서죠? 자, 여기서.
아, 봐. 에.
자, 됐어요, 이제.
예.
네. 여기서 되죠?
교수님.
네.
굉장히 흔들리시는데, 아, 예.
오케이, 믿음이 가요, 이제.
아, 요 정도, 요 정도.
아.
가운데 서세요, 가운데.
약간 불안하시다, 교수님도 약간. 능숙해 보이진 않으세요.
네, 네.
자, 그다음에 이번에는 마르코 씨.
가운데 서세요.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네.
네, 네.
자, 그래도 오른쪽은, 예, 그래도, 예, 예, 이제.
그래도 잘하시네요. 그래도 오른발은 잘하시네요, 예. 예, 예.
<laughs>
아, 클럽에서 노시던 게
예.
다음에 한번,
있어가지고. 자, 그렇다면
춤이 절로 나오시네.
근데 왼쪽을 한번
아,
왼쪽, 왼쪽,
해볼게요.
왼쪽이요?
왼쪽.
예, 왼쪽은 어떤가?
자, 다쳤던,
왼쪽 됐다.
예, 저 앞으로 더, 예.
자, 발목인데, 왼쪽 발목인데, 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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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확실히 못
아유, 이렇게,
이거, 예.
근데
예,
견딘다.
굉장히 의지로 <laughs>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
보세요, 조심하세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아, 그렇게 안 되실 거예요.
아, 아니, 이게
그래서,
이건 어렵네요.
어렵나? 이게 어려워? 어?
왼발이 어렵네요.
예.
이게 어렵나? 잠깐만요. 자, 오른발을 해볼게요. 이거를 또 잘라주세요. 이게 어렵나? 이거 연결해서 해야지. 어렵네요.
일반인들은 이게 위험한 동작이에요. 그래서 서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네.
여기 서서 그냥 쉽게 하세요.
네, 우리 다 같이. 예, 예.
다리를 하나 들으세요.
네.
드시고 이게 30초는 버티셔야 돼요.
네.
붙잡고 서 있어요.
30초.
<laughs>
30초 버티시고, 네, 잘 되시면 앞뒤로 흔드세요.
혼자.
이렇게.
네.
자, 앞뒤로 흔들고 좌우로 흔드세요.
이거 흔들 때 엉덩이를 흔들어 줘야 되는데.
자, 근데 다리를 전체로 다 흔드셔야 돼요. 쭉쭉 이렇게 앞으로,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세요.
우!
근데 잘 되시면 이제 눈을 감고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10초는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네. 네.
눈을 감고요?
그래서 자, 예, 자, 지금부터, 예, 감고, 예, 예, 왼발로 하셔야 돼요.
자, 우리 그럼 자, 정직하게 눈 감고 10초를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유지하는 거 한번 해봐. 왼발로. 누가 제일 먼저 무너지나?
예, 자, 시작.
이거 저 그림에서 바로
왼발을 들으세요. 왼발을 지탱하세요.
잠깐 있어요.
왼발이라.
왼발 시작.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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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아, 왼발을 들으라고요?
예.
시작.
잠깐만요.
오른발 들으세요. 오른발을 들으셔야 돼요. 눈 감으세요.
아, 오른발 들으라고요?
막 밀지 마.
왜 미세요? 나 10초 지났어 벌써.
이렇게. 근데 이렇게 10초를
실로 뜬 거 아니야?
잠깐만요.
내가 제일 오래 했어.
왜 나는 왼발로 해야 돼요? 다들 오른발로 했는데요.
저도 왼발로 했어요.
아니, 나는 다쳤잖아요.
예.
오른발로 해야죠.
예, 예. 그래서 반대발을 해볼게요.
반대발, 반대발. 아, 우리 피디님도 반대발. 이거 그림이 재미없었어. 다 잘하면. 자, 바로 반대발, 반대 올리세요.
시작.
자, 하나, 둘, 셋, 가보세요.
들으세요.
쓰러지는 소리 났고, 하나 났어. 하나 떨어져. 두 개, 두 명 떨어진 것 같고.
야!
아우, 전 됐어요.
야, 진짜 프로님이 제일
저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도 되는 거예요?
유쾌하다. 너무 잘하시네.
아니, 이제 그만큼 왼쪽으로 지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이제 그거를 회복하셔야
떨어지는 거예요. 예.
네.
골프 칠 때도 잘 되고 아니면 부상을 안 당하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댁에 사모님 계시잖아요.
아, 네. 예.
같이 이렇게 하시면 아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걸 어느 정도나 해줘야 되나요?
아, 되게 이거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눈 감고 10초는 유지해야 되고 젊은 사람들은 아까 우리 다리 지탱하고 아무리 움직여도 이게 흔들리지 않은 정도는 되셔야 돼요.
네. 네. 아, 막 이렇게 막 흔들어도.
그러니까 잘 되면은 이렇게 해서 잘 되면은 앞뒤로도
아예. 네.
네.
하고 옆으로도 하고
네.
옆으로도 하고.
대각선으로도
대각선으로도 하고 이렇게.
춤 같아요.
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예.
맞아요.
옛날에 그,
걸어가지고.
옛날 춤이 이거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옛날에 그리고 놀던 형이 맨날 그랬잖아. 야, 가까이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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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하던 형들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